고품격 뮤직 토크쇼 어서 오세요 키카코하우스 오신 거 환영합니다. 오늘의 게스트 연희동 문신충 안토일 나오셨고요. <laughs> 이름이 뭔지 모르겠지만 네. 아무튼 나왔습니다. 박수!
박수!
네.
연희동 문신충.
요즘에 토이 씨 어떻게 지내시죠?
아, 일본 갔다 왔잖아요.
네.
우리 일본 갔다 왔죠.
일본 어떠셨습니까?
빡쳤던 일.
뭐 근데 뭐 한 게 없어. 그냥 쇼핑밖에 안 했어.
뒤로 한 발자국만 가시면 안 돼?
아, 스트스트한테 그 부자의 삶을 가르쳐줬지. 감명 받았지?
지렸어요.
그래.
<laughs> 지렸어요, 진짜.
또 빡치게 하네.
그 다른 걸 사주신 건 아니죠? 네.
뭘 사줘요?
아니 뭐 지리셨다고 해가지고.
아, 성인용품? 아, 근데 성인용품 그거 가긴 했어. 스트가 정신 못 차리더라고. <laughs> 그냥.
이제 수공이네.
이제 그 뭐야 앨범 얘기 잠깐.
이게 음탕이요.
뭐 굳이?
아 오케이.
그거 안 하는 거고. 예.
뭐 사실 뭐 이거 여기서 뭐 홍보해도 별로 효과 없을 것 같은데. <laughs>
아,
씨발. <laughs>
난 이거 그냥 우정으로 나온 거야. 그 뭐 홍보하러 나온 거 아니야.
맞죠. 그 두 분이서 어떻게 작업하게 되셨는지 좀 일화가 궁금한데.
얘가 안 바쁘기도 하고 그다음에 잘하기도 하고 나랑 같이 만드는 음악에 이제 집중할 수 있을 것 같고.
<laughs>
너무 바쁜 사람은 예를 들면 뭐 형도 바쁘잖아.
저 별로 안 바쁜데요?
저도 안 바쁜데? 왜 얘만 시켜줘요?
같은 회사니까. <laughs>
뭐, 어떻게 들어갔어요? 데이토나에서 설거지 같은 거 한 거야, 그냥?
아, 약간 그때 데이토나 없었을 시절.
뭐 한 거야?
앰비션 계단 닦기 시절.
계단 닦았어? 아,
앰비션 계단을 쓸었구나. 내가 그걸 안 해가지고.
그게 어려워요.
그걸 몰랐네.
그거 했어야지.
진짜.
그거 했어야지.
형 못 가지는데.
저는 이제 수많은 choir kid 중에 그 지점을 통과했나 봐요.
그렇지, 그렇지.
아, 콰이어 키드 하니까 또 이제 저도 이제 나름 <laughs> 콰이어 키드까지는 아니고 약간 cousin 정도긴 한데 콰형한테 이제 데이토나
그래도 일기 느낌이죠?
네.
이제 혹시 자리가 있냐 제가 한 3번 정도 한번 이제 거절을 당했는데 어땠어요?
네, 그죠.
제안 받았을 때?
지렸죠. 그러니까
물이 많은데. 나도 물 좀 빼고 와도 되나? <laughs> 나 오줌 마려운데.
빼고 와, 빼고 와. 아침에 빼고 왔구나.
그죠.
아.
많이 빼고.